자, 일 번 다음 연립부등식을 푸시오 그랬습니다. 음, 여기 보시면 어, 모두 뭐죠? 예, 일 차 부등식으로 모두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각각 부등식은 우리가 음, 각각의 부등식의 해를 찾아서 공통 부분을 찾아줘야 되는 겁니다. 그죠? 연립방정식과는 조금 다르죠. 어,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번에서 첫 번째 엑스 마이너스 이가 일보다 작다. 이걸 풀면 에, 이만 이항해주면 되겠네요. 어, x가 삼보다 작다가 나오죠. 음, 그 다음 이 엑스 플러스 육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얘를 풀면요. 어, 육을 이항해주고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육이 되죠. 그리고 이로 나눠줍니다. 음, 이때 양수로 나눴으니까 부등호 방향은 그대로라는 사실 모두 알고 계시죠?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 둘을 동시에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수직선에서 음, 마이너스 삼, 삼 이렇게 찍고요. 삼보다 작다는 이렇게 가겠네요. 그 다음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가주면 공통 부분을, 중복되는 공통 부분을 찾아주시면 일 번의 답은 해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다라고 해가 구해지게 됩니다. 자, 이 번도 마찬가지로 약간 속도를 올려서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역, 예, 기역하지 말고 바로 할게요. 자, 위에 있는 식을 이항하면 육 엑스, 이항하면 일이죠. 그러면 육 엑스의 일입니다. 그럼 x는 육분의 일보다 크다가 하나 나왔고, 그 다음 두 번째 식 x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 엑스, 그 다음 칠이 이항하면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오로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 반대가 되고 이가 됩니다. 그럼 얘들을 이제 또 수직선에다가 표시를 한번 해봐야겠네요. 자, 육분의 일, 여기가 이죠. 육분의 일보다 크고요. 이보다 작거나 같고요. 그래서 공통 부분을 체크해 보니까 육분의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라는 해가 구해집니다. 자, 다음 삼 번. 첫 번째 부등식에서 x를 이항해주면 이 엑스 이가 됩니다. 그럼 x가 일보다 크다라는 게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 아래에 있는 부등식은 음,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x 이항하면 예, 마이너스 x 되고요. 그 다음 구가 이항하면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마이너스 일을 곱하거나 이제 마이너스 일을 나눠주는 거 같으니까 x의 부등호 방향 반대가 되고 일이 됩니다. 자, 이걸 우리가 표시를 요 수직선에 한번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둘 다 일이죠. 음. 이때 조심을 해야 됩니다. 여기를 살짝 지우고 제가, 자, 얘는요 일보다 크다죠. 일보다 크다. 자, 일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보다 크다니까 이렇게 갑니다.
그죠? 그런데 얘는 일보다 작거나 같다죠. 자, 색깔을 바꿔서 일보다 작거나 같다는 일이 포함되죠. 이렇게. 그리고 어디로 갑니까? 왼쪽으로 가야 돼요. 자, 빨간 것과 흰 거, 빨간 것과 흰 거 둘의 공통 부분이 있나요? 없습니다. 왜요? 얘는 일하고 일보다 작은 거, 얘는 일보다 큰 거죠. 그래서 일보다 큰 거에는 일보다 작거나 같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공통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해가 어, 어떻다? 네, 없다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사 번. 위에 있는 식 이항, 이항 해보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 그래서 x가 오보다 크거나 같다가 하나 나오고, 아래에 있는 식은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삼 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십오. 자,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주면 어, 이렇게 됩니다. 자, 얘도 둘 다 오죠. 자, 이때 수직선을 그어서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둘 다 오가 포함됩니다. 그리고 작다, 크다, 이렇게 크다, 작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둘이 공통되는 수는 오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해는 x는 오하고 부등식임에도, 부등식임에도 불구하고 해가 숫자 하나만 나타나게 되죠. 음, 이렇게 수직선을 활용해서 해를 찾아줄 때 특히 삼 번과 사 번 같은 경우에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